검색창에 다이소 입력하고 사이트로 이동해주세요. 사이트로 이동하면 우측 상단 다이소몰 또는 하단의 재고조회를 하나 선택해주세요. 크게 차이는 없지만 조금 빠른 재고조회를 위해서는 아래 재고조회를 눌러주시면 되세요. 다이소몰 이동 시 우측 상단 매장 위치 상품을 선택해주세요. 매장 상품 찾기를 선택하면 재고 확인을 할 수 있어요. 하단 재고조회를 누르면 바로 여기로 이동이 된다고 볼 수 있어요. 찾는 상품이 무엇인지 알고 있다면 조회를 빠르게 진행할 수 있는데요. 찾는 상품이 무엇인지 모르는 경우라면 조금 시간이 더 소요될 수 있겠어요. 상품을 검색해서 찾았다면 매장을 검색해 주시면 되는데요. 매장명이나 지역을 입력하면 해당 매장이 보여지니 참고해주세요. 임의로 상품을 검색해 보았는데 대부분 품절이나 단종으로 나와요. 그 외에도 취급하지 않는 상품이라고도 나오니 참고해주세요. 매장에 따라서도 재고는 달라질 수 있으니 참고해주세요. 재고를 확인한 상품이 있다면 우측에 있는 매장 상세 버튼을 눌러주세요. 해당 매장의 위치, 전화번호 등을 확인할 수 있으니 처음 방문하는 곳이라면 체크해주세요. 방문하기 전에 확인한 상품만 구입할지에 따라서도 방문 여부는 달라질 수 있어요. 재고 확인한 상품만 구입할지, 그 외의 상품도 구입할지 선택이 필요해요. 개인의 이용 패턴, 상황, 취향 등 고려해서 진행해주시면 좋겠어요.